늦었어.
아유, 너무 이쁘다. 세상에. 아, 예뻐라. 국화차를 만들려고 합니다. 진짜 이쁘다.
보면 조금 늦었어. 2차래, 2차. 한 번 하고 두 번째야, 지금.
그렇게 좀 해놓으신 것 같아. 가게에 있더라만요.
응, 저번에는 덮었어. 덮는 게 제일 낫더라. 이게 쪄갖고 할게네.
예. 응.
일일이 다 피야 돼.
그냥 볶아보면 되나 봐.
응. 볶아 어느 정도 되면은 다 이래 내놨다가 식혀놨다가 또 다시 볶고 또 다시 볶고 그래.
예. 아, 몇 번 볶아야 돼요?
그래 몇 번 했어.
어. 응.
작년에는 8번 볶았는데 이번에는 3번 하고 채웠어.
응.
<laughs>
맞아.
너무 많이 볶으니까 있잖아.
아.
막 쪼그라들어갖고 좀 애매해.